자, 초록 색깔 부분 줄치고요. 자, substitute 여기 하고 있어요. A를 B로 대체하다. 필기 한번 해보세요. 자, substitute 다음에 for를 쓰려면 얘들아, 이 위치가 바뀝니다. before A예요. 알겠죠? A를 B로 대체하다. A with B 또는 before A. 괜찮아?
네.
그럼 예를 들어보자. 안나쌤을 원장쌤으로 대체한다. 이러면 <laughs> 어, substitute 안나쌤
Substitute 원장쌤 for another teacher.
어? 아, for. 그치, 원장쌤 for 안나 teacher가 되는 거고 안나 teacher with 원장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민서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자, 그러면 해볼게요. 이제 for이 있으니까 뭐를 뭘로 대체하겠다는 거야? 지금 하고 싶은 게 뭐야? less expensive 바나나야 아니면 애플이야?
Apple. Apple.
애플을 하겠다는 거야?
아니죠. 바나나를 하겠죠.
그렇죠.
네.
A를 B로 대체하다. 요걸로 대체하겠다고. 자, 그러면 여러분, 아까 안나쌤 잘못 얘기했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죠. 어. 자, 그럼 이걸 선택하겠다는 거예요. 덜 비싼 바나나로 대체를 하겠다. 뭐를?
애플이요.
사과를. 알겠어요? 얘들아, 사과 비싼가?
네.
몰라, 이거 읽어보면 되게 비싼 느낌 들더라고요. 괜찮죠? 자, 만약에 그런다면 you'd save, 너는 일 년에 천백 달러나 save 할 수 있대. 어, 뭐 없이? Making any other changes, 어떤 다른 변화 없이.
변화하는 예산.
어디에 변화요? 너의 버짓. 그치, 예산의 변화 없이. 그리고 또 뭐 없이? Without 쇼핑, 어, 막 도, 돌아보면서 막 쇼핑하는 그런 거 없이.
쇼핑하는 거 없이.
바나나는 많이 파니까.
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주제 한번 줄쳐봅시다. 마지막 문장이요. 자, shopping at numerous stores isn't necessary when you know what the cost of simple substitutions are in terms of variety of size. 자, 어디에서 쇼핑하는 거?
수많은 상점.
그치. 에서 쇼핑하는 것이 뭐 하다?
필요치 않다.
어, 필요하지도 않다. 자, 뭐 할 때요? 네가 알 때.
이거
자, 뭘 할 때가 의주동이야. 자, what cost are 하면 무슨 뜻인데? 비용이 얼마인지. 근데 뭐의 비용이요? 그 간단한 대체품의 비용이 얼마인지 안다면 이렇게 비용이 싼데 굳이 사과를 먹을 필요가 있어?
간단한 대체품. 네.
이런 거지. 바나나는 니네 집 앞에도 팔잖아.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어떻게 하다? 쇼핑을 여러 군데서 할 필요도 없다. 자, 뭐에 관련해서?
그 크기와 다양함.
그치. 에 대해서 네가 대체품의 가격을 안다면 사과 요만큼인데 어, 바나나 요만큼이랑 가격이 얘가 훨씬 더 싸. 얘가 더 싸. 그럼 이걸 사는 게 낫지. 이 얘기라고요. 네가 그거에 대한 정보를 안다면 네가 돌아다닐 필요도 없다. 자, 답은 몇 번?
사 번입니다.
사 번.
Cut cost 뭡니까?
비용 절감.
비용 절감. 그리고 시간의 컷 절약.
절약.
자, 뭐를 가지고요? Smart fruit substitutions.
똑똑한 과일 대체제.
그쵸. 어, 똑똑한 과일 대체품에 의해서 뭐를 비용도 절감하고 시간도 절감하십시오. 자, 이 번 갈게요. 아이씨, 이, 아, 씨 아니고 <laughs> 이거 너무 준비를 한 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이게 무슨 내용이었지? 아, 체벌, 체벌하는 내용이다. 얘들아, 너네 체벌 당해본 적 있니?
예.
<laughs> 부모님한테.
매일같이.
아, 뭐, 왜 그래? 또 불쌍하게. 맨날 이런 얘기 나오면 그러지. 맨날 그러더라, 옛날부터.
사고를 너무 많이 쳐가지고.
아, 네가 사고를 쳤어?
예. 아빠 지갑 훔치다가.
<laughs> 그렇게 자세하게 얘기를. 셌네. 아빠 지갑은 좀 선 넘었네.
괜찮아요. 그래서 성공해서 유희왕 카드 다 샀어요, 그냥.
뭐라고?
상자 사가지고 오다 걸렸어요. 아빠 돈 훔치는 거.
무슨 소리야. 자, 아무튼 punishment carries 뭐는요? 체벌은 수반합니다. 이때 체벌은 일반적인 체벌을 얘기해요. 그 언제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내가 강사를 하던 초반까지는, 초중반? 아무튼 그까지는 진짜 체벌을 했었거든. 근데 그만큼 효과가 좋은 게 없어.
그 반말하는 중이병.
아니, 애들이랑 상의를 해서.
그럼 반말하는 그 사람도 많았어요?
어?
반말했던 그 사람도 많았어요?
아, 그래?
아, 걔는 안 맞았지.
하고 그 사람.
네, 걔는 초반이어서 내가 때리는 그 개념이 없었어가지고 알았으면 진짜 겁나 때렸을 텐데. <laughs> 아니, 그런 거야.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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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때려요?
상의를 하는 거야. 매로.
어디를요?
손바닥을.
손바닥. 인 거지. 숙제 안 해오면 다섯 대.
그럼, 그럼 피하는 거야?
아이, 뭐 이런 걸 안 하지 나는.
아, 뺨 때린다는 줄 알았어요.
<laughs> 막, 아유, 아니 그건 너무 좀 그렇잖아. 아, 그건 너무 심했지. 그건 이제 신고하지 애들이. 아, 한 번도 신고 당해본 적이 없어.
진짜요?
애들이랑 다 합의를 하고 하는 거니까.
사실 선생님 약, 약하셨던 거예요.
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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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나 맨날 부러뜨리고 그랬어, 자.
그런 거 합의해도
<laughs> 어.
진짜요?
신고하면 되죠.
맨날 제일 아프다고 애들이. 어, 설마 그거였나? 일부러 말을 그렇게 한 거였나?
장갑
아프다고?
일부러 이렇게 실금 이렇게 잘라서 해놨어 잘.
아, 그래서 부러졌나? 아니, 때릴 때 너무 막 마음이 아파가지고 막 심장이 찌릿찌릿하고 막 그랬는데. 아니 진짜야, 때리는데 진짜 마음이 막 찢어질 것 같아.
뭔가
아드레날린 때문에.
<laughs> 아, 군주라고. 자, 아무튼 자, 체벌은 뭐를 수반한다?
그 비용.
그치, 체벌자의 비용을, 대가를 수반합니다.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나 심장이 찢어진다니까. <laughs> 이렇게 하면.
기분 좋은 거 아니에요?
그치. 어?
기분 좋은 거 아니에요, 느낌이?
아니라고. 진짜 너무 따끔따끔거려, 심장이. 너무 미안해가지고. 근데 약속하셨으니까 때린 거지. 아, 되게 힘들어. 그리고 이렇게 하면.
그땐 스트레스 별로 안 받았죠.
어. <laughs> 아니야. 자, 그래서 light the energy. 예를 들어서 어떤 거요? 에너지 들잖아, 체벌하면. 뭐 그런 얘기고. 그래서 우리요, 줄 쳐봅시다. 근데 난 이것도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we realize that mere exposure to public humiliation could be used where physical, often violent elimination from the group had previously been required.
단지
자, 우리는 깨닫습니다. 뭘 깨달아요?
단지 노출이.
그치. 근데 어떤 주어가 노출이에요?
네.
괄호 해볼게. 좀만 집중해줘. 자, 어디에 대한 노출이?
공개 굴욕 굴욕.
공개적인 humiliation 뭐죠? 그쵸. 망신, 굴욕. 공개적인 망신에 대한 단순한 노출이, 그러니까 막 안 때리고 안 한 애를 딱 이렇게 망신을 주는 거야. 굴욕을 주는 거지.
그게 더 효과적이에요.
그렇다는데. <laughs> 에너지도 덜 들고. 근데 난 때리는 게 더 심플한 것 같아. <laughs> 자, 이것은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네.
뭐 어떻게 사용될 수 있었어요? 언제?
물리적이고
어, 물리적이고 보통은 또 어떠한 폭력적인, 그치, 제거.
폭력적인 제거.
근데 뭘로부터의 제거가? 그 그룹으로부터의 물리적이고 폭력적인 제거가 어떻게?
어, 집단
이전에 required, 필요해졌던 그러한 상황에서, 이때 where는 상황이라고 보면 돼요.
필요로 되었어.
에서 뭐가 사용될 수 있다? 단순한 굴욕에 대한 노출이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비난.
그런 거지. 막 이렇게 아, 때리고 막 신체적으로 폭력하고 했어야 되는데 어? 이것 봐라. 그거 말고 그냥 public humiliation만 해도 괜찮다. 이게 사용될 수 있다는 걸 알았다는 거죠. 괜찮아?
네.
그럼 이제 어떤 걸 선택하겠어?
굴욕.
그치, 굴욕을 선택하는 거죠. 왜냐면은 이게 신체적인 뭐랄까 이렇게 때리고 이런 거는 에너지가 든다고 앞에 얘기했잖아. 이 사람 생각에는. 힘들다고. 자, 그래서요. 이제 줄 쳐볼게요. 자, the emergence of shaming as a social option would have reduced the cost of punishment. 자, 뭐가?
부끄럽게 하는 것.
등장은 어, 부끄럽게 하는 것의 등장은 뭘로써? 사회적인 <clears throat> 뭐 선택사항으로서 그 망신주기의 등장은 뭐 부끄럽게 하는 것의 등장은 하든지요.
선택.
자, would have reduced 뭐 했다? 줄였다. 뭐를 줄였어요?
줄였다.
그죠.
체벌의 대가.
체벌의 비용을 줄였습니다. 에너지를 줄여드리겠습니다. 답은 몇 번이야, 그래서?
삼 번?
삼 번. 자, shaming, 부끄럽게 하는 것, 망신 주는 것은 cost effective alternative. 비용 효율적인 대안이야.
효율적인 대안.
뭐에 대한 대안이요?
물리적.
신체적인 벌주기에 대한 대안입니다. 너희는 어떤 게 더 나아?
맞는 게 낫죠.
맞는 게 나아요.
그지? 괜히 망신당하면 되게 기분 나쁘잖아. 맞고 끝나면 끝인데, 그치?
깔, 깔끔하긴 해요, 확실히.
그래서 효과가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효과가 있는 거야.
아, 그래서 효과가 있나, 진짜? 어, 기분이 안 나쁘니까. 그죠?
맞아요. 이제 맞는 거 효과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때뿐이야.
예.
자, 삼 번 갑시다.
맞긴 해.
자, 가볼게요. One of the greatest barriers. Barrier 뭐예요?
장애물.
장애물. 장애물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뭐 이런 얘기 나오고요. 어떤 게 장애물이냐면 we cannot see inside another person's mind.
인간 이해. 볼 수 없어요.
그쵸? 아, 그러니까 이 장애물은 무슨 장애물이냐면 인간을 이해하고 인간을 소통하는 거에 대한 장애물입니다. 자, 소통을 하고 싶은데 제일 힘든 점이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잖아. 그치? 어제 갑자기 민서가 맨날 집에 같이 간 날인데 같이 안 가고 먼저 가겠다고 해서 어, 혹시 민서가 내가 하는 말에 상처받았나? <laughs> 이러면서. 아니, 아닌 거 아는데 그냥 그런 생각 한 번은 해봤다. 속을 알 수 있으면 어?
그거 하셨다잖아요.
<laughs> 맞아.
<laughs>
속을 알 수 있으면 그런 쓸데없는 생각 안 했을 텐데.
아니, 민서 남친 생겨서 그래요.
아무튼 그래요. 자, 다른 사람의 마음을 볼 수 없다는 게 우리 의사소통의 힘든 점이죠. 갈게요. Some of the ways digital technology is helping us overcome this barrier.
몇 가지 방법은
아이고 쉽네. 그쵸? 디지털 기술의 어떤 방법들이 도움이 된다.
도움이
우리가 뭐 하는 것에 overcome, 극복하는 것에.
극복하는데 이런 장애 장애물
어, 이러한 장애 무슨 장애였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장애잖아요. 근데 디지털 기술로 이걸 극복할 수 있대. 어떻게 극복하지?
탐지, 거짓말 탐지기.
음, 그치. 자, 이것은요. 다양한 방식을 포함하는데 truth detection 약간 무섭지 않아? 너 진짜 숙제했어 안 했어? 이렇게 <laughs> truth detection 하는 거지. 와, 좋겠다. 자, 여기까지 줄 쳐볼게요. 자, 동사는 include입니다. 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미안, 미안해.
네.
어? 이 include가 어떻게 병렬이 되는 거야? 아, 얘들아, 미안해. Digital technology is helping us overcome this barrier이 앞에 있는 way 꾸며주는구나. 동사는 include 맞고요. 자, 그래서 디지털 기술이 우리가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하도록 도와주는 방식은 괜찮아요? 포함합니다. 자, 이러한 방식에는 어떤 게 있을까? 자, 일 번 표시해 볼게. 뭐를 포함한다? 첫 번째로.
다양한 수단.
그치, 다양한 수단. 뭐에 대한?
진실 탐지.
진실 탐지 또는 거짓 탐지의 다양한 수단이 있고, 뭐 거짓말 탐지기를 하든지, 또는 다중적인 커뮤니케이션, 다중 방식의 소통이 있을 수 있고, 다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거야. 그리고 디지털 readout, 디지털 판독, 판독이 있습니다. 자, 여기 삼 번이요. 자, 뭐에 대한? 우리 자신의 그리고 다른 사람의 brain wave에 대한 뇌파.
파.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이제 얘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지? 그럼 범죄자를 찾긴 좀 쉽겠다. 답은 몇 번일까요?
이 번.
이 번. Digital technology is finding out. 디지털 기술이 찾았습니다. 뭘 찾았어요? What have you have in mind? 네가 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머릿속에 뭐 있는지.
자, 안 할 줄 알았지만 사 번까지 할 거예요. 엄청 간단히 끝납니다. 자, thus 하면서 마지막에, 아이고, 빨간색 하고 싶었는데 내가 이제 주제 얘기할게 하고 있어요. 줄 쳐볼게요. 자, money acts like a measure. It makes goods compensable and equalizes them. 이 글의 중심 소재는 돈이야.
네.
얘들아, 돈이 없다면은 거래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여기 어떤 예가 나오냐면 어떤 사람이 집이 필요해.
음.
근데 자기는 그 신발을 만드는 사람이야.
음.
그럼 신발을 몇 켤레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되게 애매하잖아요.
네.
그렇죠? 자, 돈은 무슨 역할을 한다? 측, 어, 그쵸.
척도 아니에요?
척도, 측정의 역할을 합니다. 자, 그것은요, 만들어요. 돈은 만들어요. 굿즈, 상품이죠.
상품.
근데 어떻게 만들어요?
상업적으로, 상업적으로 만드는.
그렇지. 어, 같은 단위로 될 수 있는, 여기 나와 있죠?
아,
같은 단위로 셀 수 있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뭐지? 얘들아, 집 한 채와 신발 몇 켤레는 너무 애매하잖아. 근데 만약에 천만 원, 백만 원 하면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같은 단위로 셀 수 있게 만들고요. 자, equalize 뭐야? 대등하게 만들다. 그것들을 대등하게 만듭니다. 아니, 어떻게 집이랑 신발이 같아요? 그게 아니라 그 분야를 건설이라고 해서 더 많이 가치를 쳐주고 뭐 의류라고 해서 가치를 낮게 치는 게 아니라 그 가치 자체를 대등하게 만든다는 얘기야. 분야를 대등하게 만든다고요. 그럼 답이 몇 번이야?
오 번이 아니라 일 번.
일 번.
<laughs> 일 번이야. 자, 돈이라고 하는 것은 자, proportional, 그렇죠.
비례적인 매개체.
비율적인, 비율을 따질 수 있는
매개체. 아닌데. 네, 맞아요. 매개체. 아닌가?
매개체 맞아요. 수단입니다. 자, 뭐예요? Fair trade, 공정한 거래.
공정한 거래.
답은 일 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